제목으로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축복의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
오늘도 큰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오늘도 큰 은혜 받고 돌아갑시다.
오늘 12월 첫 주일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교회 치유와 서밋이 된 행복입니다. 그동안 영적 치유, 마음 치유, 그리고 무능 치유와 가정 치유는 누구나 공감되는 말씀인데, 교회 치유라는 말씀은 교회를 비난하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또 우리 얼굴에 침을 뱉는 것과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드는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제목이 주셨을까를 생각하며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하나님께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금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전도자의 삶으로 현장을 살리는 교회라는 말씀을 선포하신 후에 저는 금년에 교회가 부흥이 일어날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부흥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지만은 한 해를 이제 돌아보면서 지난해에는 우리 인생의 근본이 바뀌도록 해주셨고, 또 금년에는 우리의 영적인 상태와 마음 상태와 교회가 치유되는 축복의 한 해였습니다. 연초부터 지금까지 오직 행복에 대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과 교회를 치유하여 행복한 성도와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한 해 동안 계속 우리가 행복에 대한 메시지를 듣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 행복한 성도들이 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 교회 치유와 서밋이 되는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교회 치유와 서밋이 되는 행복이란 교회 안에 영적인 분위기가 완전히 치유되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불신앙의 소리가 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불신앙하는 성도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성도들 사이에서 있었던 갈등도 사라졌습니다. 혹시 성도들 간에 갈등 있는 사람들이 계십니까? 제가 볼 때는 예전에는 우리 교회가 갈등이 많았는데 지금은 전도자의 삶을 살면서 복음으로 행복하니까 기득권을 내세우는 사람도 없고 또 텃세를 부리고 이런 사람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경쟁하거나 싸울 일이 없기 때문에 이런 갈등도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그리 많지 않아도 속을 썩이는 그 성도들이 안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참 평안한 것 같아요. 우리 교회는 성도들이 모이면은 다른 교회 없는 그런 문화가 있는 것이죠. 그건 뭡니까? 오직 말씀 포럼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강화언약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남을 비난하거나 헐뜯거나 그런 거를 저는 못 보겠더라고요. 근데 다른 교회 보면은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다니까요, 교회 안에. 그리고 강단에서 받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전하게 믿고 아멘하면서 순종을 하니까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성도들 간에 뭐 시기 질투 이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갈등하고 이런 게 없고 서로 이해하고 돌봐주는 그러한 교회가 됐다니까요. 또 교회 안에 이렇게 정신 문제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적응하기 참 힘듭니다. 그렇죠? 왜냐? 누가 안 받아준다니까. 일반 교회 한번 다른 교회 가보시라니까 잘 안 받아줘요. 그러니까 정신 문제로 시달리는 사람들이 교회 잘 못 와요. 왜냐? <laughs> 자꾸만 뭐라 그러니까. 그렇죠? 근데 우리 교회는 뭡니까? 그런 사람들을 잘 품어주잖아요. 도와주고 또 치료해주고. 그러니까 좋은 교회라니까. 여러분이 다니는 이 교회가 어떤 교회가 여러분이 좀 아셔야 된다니까요. 우리가 사람이 많이 안 보인다 해서 그게 안 좋은 교회가 아니라니까요. 숫자를 가지고 교회를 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 치유와 서밋이 되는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 인본주의와 프로그램이 없어졌습니다. 교회의 모든 일들이 은혜 받은 성도들에 의해 진행됩니다. 우리 교회는 하자 말자 그렇게 잘 안 하죠. 그러니까 은혜 받는 분들이 앞장서서 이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또 무엇을 하자고 뭐 요구하거나 그렇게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능동적으로 또 자발적으로 성도들이 일어나서 일을 하기 때문에 있는 거지요. 근데 억지로 목사님이 시켜가지고 막 일을 하게 되면은요, 막 일을 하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죽을 맛이죠. 왜냐? 하기 싫은 걸 내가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내가 좋아서 하는 거랑 막 싫은 걸 억지로 누가 맡겨줘서 하는 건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이 오직 강단 메시지를 붙잡고 정시예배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아직 정시예배가 안 되는 성도님들은 포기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이번 주에도 계획을 세우고 한번 도전을 해보라니까요. 잘 안 돼도 계속 하시다 보면 하나님 은혜 주신다니까요. 그리고 교회 안에 특별한 행사나 프로그램이 없는데도 교회 분위기가 항상 우리 교회는 좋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말씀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성도들이 이렇게 되면 잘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의 치유와 서밋이 되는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교회에 대한 자부심과 긍지가 높아졌습니다. 우리 교회는 오직 복음만 전한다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수 집사님들 기도하실 때마다 오직 복음만 전하는 목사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잖아요. 진짜 그래서 그런지 우리 교회는 오직 복음만 선포하는 교회라니까요. 강단에서 잘 다른 얘기 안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일곱 현장을 살리는 교회, 여기에 대한 자부심이 있는 거죠. 지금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팀을 이루어서 정신병과 알코올 중독으로 시달리는 그러한 해주병원에 우리가 또 거기 가서 예배드리고 또 캠프하잖아요. 이것도 하나님 주신 은혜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요양원, 그렇죠. 요양원에 가서 우리가 예배하고 또 캠프하거든요. 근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에서 소외되고 버림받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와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런 데 가서 그 생명을 살린다는 건 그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렇죠? 그리고 우리 교회는 렘넌트와 선교의 방향을 맞춘 교회라는 긍지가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렘넌트들을 위해서 지금 헌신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만 해도 큰 일이죠. 그리고 아직까지는 해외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나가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이 선교대회 때 우리가 물질로 동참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뭡니까? 내년에는 하나님이 이제는 해외 선교의 문을 열어주셔서 외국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시간표도 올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어떻게 교회 치유와 서밋이 되는 행복한 교회가 되었습니까? 그러면 우리 교회가 정말 치유가 되고 그런 서밋이 되는 행복한 교회가 되었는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죠. 그렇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인간이 이거는 노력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매주일 강단에서 성취될 말씀을 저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강단에서 선포되는 그 말씀에는 언약, 미션, 비전의 말씀이 있죠. 그래서 언약은 뭡니까? 복음. 미션은 전도, 비전은 뭡니까? 기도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움직이는 모든 현장에서 뭡니까? 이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4장 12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했어요. 하나님 말씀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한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강단에서 이 떨어지는 말씀은 뭡니까? 이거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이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성도들이 강단 말씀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으로 붙여. 우리 교회는 뭡니까? 우리 성도님들 진짜 언약으로 잡잖아요. 이거 뭡니까? 생명으로 잡는다는 말이에요. 붙잡으면 뭡니까? 살고 놓치면 죽는 게 생명이잖아요. 우리의 생명을 무엇하고 바꿀 수 있겠습니까? 가장 가치 있는 게 생명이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바로 뭡니까? 언약이죠. 왜 하나님 언약을 주셨느냐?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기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언약의 말씀을 붙잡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말이죠. 요한복음 12장 30절에 보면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다 이루었다고 이 말씀을 하고 돌아갔다. 그냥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다 이루었다고 했어요. 그것은 뭡니까? 저와 여러분이 감당해야 될 인생의 모든 문제를 끝냈다고 말이죠. 그리고 지금 그리스도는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계신 겁니다. 고린도후서 3장 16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불신자 속에는 누가 들어가 있습니까? 악령이 들어가서 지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 속에는 성령이 들어가서 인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신분이 다르다니까요. 불신자들 여러분 이해됩니다. 왜? 악령 들렸으니까 온갖 짓을 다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온갖 흉악한 범죄가 왜 일어납니까? 악령 들렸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뭡니까? 우리는 성령에 있는 거죠.
그리고 성도들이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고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 했어요. 여러분이 이제는 마귀 자녀가 아니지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죠? 이게 우리의 신분이에요. 그러니까 신분에 따라서 뭡니까? 권세가 있는 거죠. 흑암 세력이 결박되는 권세를 주시고요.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시는 거죠. 우리에게는 이런 권세가 있는 거죠. 왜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도 자녀를 얼마나 아끼고 그 자녀를 소중히 생각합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자녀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지 자녀 아닌 사람은 관심 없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관심 누구에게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있다고 말해요. 그러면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사건과 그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다고 말이죠. 여러분이 하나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한 주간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나잖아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계획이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라고 말이에요. 여러분 과거에 어떤 일을 만났든지 다 잊어버리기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라고 말이에요. 그렇죠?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과거에 여러분이 어떠한 일을 만났든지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그랬어요. 그렇죠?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을 만났든지, 그렇죠? 어떠한 경험을 했든지 그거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 앞으로 여러분의 미래를 축복하기 위해서 그와 같은 일을 만나게 됐다고 말이죠. 그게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는 거예요. 이러한 말씀이 이번 주간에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말씀을 붙잡고 사시게 되면 뭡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서 나와 함께 계신 걸 내가 느끼는 거죠. 그리고 성도들의 현장에서 말씀 성취와 기도응답과 구원사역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삼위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 지금 뭐라고 계십니까? 강단에서 선포되는 이 말씀을 성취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하나님은 전도의 역사를 일으키신다고 말이죠. 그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누구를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어떻게 교회 치유와 서밋이 된 행복한 교회가 되었습니까? 중직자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헌신이 있던 거죠. 중직자들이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지 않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숨어서 조용히 교회를 위해서 소리 소문 없이 헌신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뭡니까? 이렇게 치유가 되고 지금 서밋이 된 겁니다. 그리고 중직자들이 렘넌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렘넌트들을 위해서 수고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어린 렘넌트들을 위해서 우리 중직자분들이 교회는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또 렘넌트들이 그 안에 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중직자들이 교회와 렘넌트를 위해서 아낌없이 헌금과 헌신을 해주셨기 때문에 뭡니까? 우리 교회가 이만큼 성장이 된 거죠. 그리고 교회 치유와 서밋이 되는 행복한 교회가 되었습니까? 렘넌트 성도들의 헌신의 열매입니다. 매일 정시예배를 드리면서 강단의 말씀을 따라가는 중직자들이 있기 때문에 저에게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린 렘넌트 교사님들이 있기 때문에 저에게 또 큰 힘이 되는 거예요. 렘넌트들이 대부분 교회는 주일학교만 나오잖아요. 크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예배하는 그 모습, 그 속에서 우리 렘넌트들이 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렘넌트도 신학원도 다니고 그게 또 저에게는 이제 큰 힘. 우리 교회가 이렇게 정말 이런 저 렘넌트들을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중직자분들, 우리 교사님들, 그렇죠? 교회를 위해서 소리 없이 말없이 일해주시는 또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치유돼서 지금 서밋의 자리에 왔다 그 말씀입니다. 세 번째, 교회 치유와 서밋이 된 행복한 교회가 되었으니 그러면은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강화언약교회 미래입니다. 우리 강화언약교회는 이곳에서 목회하신 이유가 강화 지역에 이제 우상, 많은 우상 있잖아요. 우리 성도님들과 다녀보면서 아, 하나님, 그래서 제가 이 다른 데 안 가고 여기서 목회하는 거예요. 전쟁 또 우상 숭배로 인하여 정말 병들고 또 사람들을 치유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곳에서 목회하도록 했구나. 그래서 저에게 그게 천명으로 왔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마음 안 가지고 여기서 목회하는 겁니다.
교회가 치유돼서 서밋이 되면은 강화 지역에 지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그 속에 그 가운데는 가문과 신뢰를 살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대표적인 교회가 되도록 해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전도자의 삶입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삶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전도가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사람을 붙여요. 희한한 거예요. 그렇게 안 하려고 해도 하나님 나를 쓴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제자를, 그 안에 또 제자가 있네요. 보니까. 그렇죠. 저는 우리 제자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다 이 제자니까 와 계신 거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이 그만큼 소중한 인생이라고 말이죠. 그리고 치유와 서밋이 행복한 교회가 되었으니 수도권에 살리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지금에도 많은 미자립 교회들이 있고 또 정말 어려워요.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는 그러한 교회들과 성도들을 될 것이라고 저는 믿거든요. 왜냐면 여러분이 정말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면은요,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그게 뭐냐면 우리 수도권에 왜 우리 관계된 사람들이 다 수도권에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 수도권에 왜 우리 관계된 사람들이 다 수도권에 있잖아요. 그렇죠. 또 범합하는 우리 중직자도 계시고 다 계시잖아요. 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교회 치유와 서밋된 행복한 교회가 되었어야 되겠습니까? 세계 복음화의 모든 하나님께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축복을 받는다고 말이에요. 여러분이 축복을 받는다고 말이에요. 모델이 뭡니까? 바라보는 모델, 입은 옷은 다 입고 싶죠? 왜냐, 모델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모델이 되는 거예요. 강화언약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세계 복음화의 모델이 되어서 다른 교회 목회자들과 또 해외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보고 찾아와서 어떻게 이런 역사가 일어났냐, 이제 그런 날이 와야 되는 거지 앞으로. 그렇죠? 아니 어떻게 진짜 이런 시골 동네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냐고 사람들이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때 오직 복음 전도자의 삶으로 내가 이렇게 변화됐다고 그 얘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교회가 진짜 형편없는 교회들이 이렇게 바뀌었다고 그렇게 얘기해 주면 됩니다.
우리는 오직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순종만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강단의 말씀을 매일 듣고 순종하는 성도들이 계시거든요. 사실은 하나님 뭡니까? 그분들 때문에 지금 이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예요. 대부분 교인들이 뭡니까? 대개 프로그램을 교회에서 프로그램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강단에서 진짜 은혜 받고 그거 생명 걸고 따라가는 사람보다는 대부분 성도는 어떠냐면은 프로그램 그런 걸 이제 주로 이제 따라하죠. 그렇죠. 교회는 그냥 다니는 거고 예배는 이런 거 따라간다니까요. 근데 제가 서울에서 교육전도사로 있을 때 현장에 전도를 나가는데 그 얘기했어요. 그 아이가 전에 자기는 그게 또 맞는 것 같다는 거더라고요. 우리가 현장에 가도 배울 게 있더라고요. 근데 프로그램을 또 싫어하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왜? 이 말씀을 이제 해주길 원하는데 그런 교회가 해야 될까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돼야 됩니다. 강단의 말씀으로요. 여러분이 모든 걸 움직여 보시라니까요. 그러면은요, 여러분 인생이 바뀌고요. 진짜 여러분 우리 교회가 바뀐다. 아직까지 그렇게 잘 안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다 우리가 그렇게 하려는 마음은 있었지만은 잘 못하게 하자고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따라가면 어떻게 치유되고 또 이번 주간에 뭡니까? 교회가 그래서 서밋이 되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교회 치유와 교회를 새롭게 하는 귀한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정말 순종하며 따라가는 그런 성도들이 교회 제자들로 세워져 후대를 살리고 이 현장을 살리고 가문을 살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